시왕전이 거의 마무리가 돼서 위패를 모십니다. 조금 문제가 하나 있어요. 우리 이번 형태의 이, 이 만년 위패는 한 달에 얼마씩 내는 그런 형태로 하고 있어요. 나 있을 때까지는 우리 조상님들 위패를 모시게 되는데 우리 자식들까지는 부담 주기 싫대요. 왜 그런 형태로 할까요? 일시불에 다 받으면 좋을 텐데. 근데 사실은 천만 원을 한꺼번에 받는 것보다 한 달에 이만 원씩 받는 게 더 낫습니다. 자식들이 저기에 내가 모셔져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사람들도 많아요. 근데 내가 모셔져 있으면서 매달 돈을 내. 아, 그러면은 그 돈 내는 것으로서 인식이 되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이 봉은사에 모셔져 있구나. 그러면서 자꾸 봉은사를 가게 되고, 불교라고 하는 것, 봉은사라고 하는 것에 인식을 시켜주고 포교하는 역할이에요. 끈이 생기는 거야. 인연 지어주는 것, 바로 이런 그런 형태로 하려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